안녕하세요. 현승TV의 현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우리집 세 가족을 소개합니다. 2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제목은 저번 영상 제목입니다. 일단 이번에 소개해볼 새 가족은 마리모입니다. 엄청나게 수명이 긴 마리모 친구입니다. 마리모 친구가 한 마리 있습니다. 초록색 동글동글한 친구입니다. 이 어항은 10,800원으로 구매했습니다. 조심히 놔주십니다. 그리고 이거는 마리모를 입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마리모 입양할 때 쓰기 딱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것 스포이드입니다. 이 스포이드로 산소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새로운 이삿집입니다. 나중에 마리모가 많아지면 여기 딱 키울 것입니다. 아직 청소를 제대로 안 해서 약간 더럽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마리모의 먹이입니다. 이것을 물 갈아주기 귀찮을 때 주셔도 됩니다. 저희 마리모 어떻습니까? 마리모는 광합성 때문에 떠오르기도 합니다. 마리모를 가까이서 보니까 이끼 생명체라는 게 말이 됩니다. 이제 무엇을 소개해드릴까요? 그리고 마리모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리모는 일주일에 한 번 물을 갈아주셔야 합니다. 너무 많다면 2주일에 한 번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마리모는 시원한 물을 좋아합니다. 또 그리고 마리모는 2주일에 이 먹이를 5방울을 주셔야 합니다. 일주일에 3방울 또는 2방울만 주셔도 됩니다. 네, 좀 더 설명을 해볼까요? 뭔 설명을 할까요? 그리고 이 마리모 친구는 수명이 꽤 길다 보니까 먹이 주는 거. 제가 만약에 제가 지금 9살이거든요. 9살? 9살인데 뭐 10살이 되고 뭐 20살이 되고 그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 제가 한 못돼도 100살까지는 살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제가 100년 살면 이 친구도 100년을 살 수 있거든요. 이 친구는 200년, 1000년까지 살 수 있어요. 되게 수명이 길죠. 근데 저거 어떻게 키워요? 나중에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딱 호수를 만들어가지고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키울 거예요. 제가 이 먹이는 못 주잖아요. 그래서 뿌려주고 가겠습니다. 나중에 제가 크면 이 현승TV를 그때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네. 지금까지 현승TV 세 가족을, 우리 집 세 가족을 소개합니다. 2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 한번 마지막으로 관찰 시간을 갖도록 하죠. 좀 뒤로 한 다음에 확대를 해서 크게 보여드릴게요. 잘 보이시나요? 네, 지금까지 현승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